입사 이십팔 년 차, 결혼도 이십팔 년 차, 첫 아이도 스물여덟 살인 플랜트 사업본부 백대원 마스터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산증인이다. 포스코건설 우리 쭉 함께 잘해보자!
포스코건설과 함께한 지 이십팔 년 차 노동조합의 김원훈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목소리다. 직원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귀담아 올바르게 전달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 힘내자. 포스코건설 화이팅!
포스코건설의 시작과 더불어 이십팔 년간 산전수전 모두를 다 이겨낸 경영지원본부 최현도 그룹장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철인 이십팔 호다. 나의 포스코건설이 세계 최고의 건설사가 되는 날까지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 가자!
포스코건설과 스물여덟의 청춘을 함께 맞이한 안전보건센터 이승호 사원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안전벨트이다. 포스코건설이 목표를 향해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늘 안전벨트처럼 꼭 붙어 함께 가겠습니다. 포스코건설은 나랑 착, 붙.
천구백구십사 년 포스코건설과 함께 태어난 플랜트 사업본부 안지훈 사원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현재이자 미래이다. 포스코건설과 함께 쭉 크게 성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스물여덟 살 포스코건설과 동갑내기 건축사업본부 박희영 사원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비타민이다. 건강한 포스코건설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 사랑합니다.
인생의 반려자와 새 삶을 시작한 지 이십팔 개월, 플랜트 사업본부 하자관리 섹션 권용진 과장입니다. 나는 포스코 건설의 발전 동력이다. 제가 짓는 발전소처럼 포스코 건설에 끊임없는 에너지를 보급하겠습니다. 포스코 건설 forever!
사내번호 이팔이팔인 알앤디센터 품질기술그룹 정성민 과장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원칙주의자이다. 최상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늘 원칙을 고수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 화이팅!
이십팔 개월 차 아빠 플랜트 사업본부 산업플랜트 기술그룹 나동화 과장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가족이다. 저에게 주어지는 어떤 일도 가족을 대하는 소중함과 최선을 담아 수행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 나와 쭉 함께하자.
송도문화로 이십팔 번 길 이십팔 번지에 거주하는 안전보건진단그룹 박희라 과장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안전지킴이이다. 안전에서 더 행복한 근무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 내가 많이 애정합니다.
이십팔 개월 차 딸을 둔 알앤디센터 스마트 컨스트럭션 그룹 정영도 부장입니다. 나는 포스코건설의 브레인이다. 포스코건설을 스마트 건설 기술 넘버원으로 이끌겠습니다. 포스코건설 미래로 가자!
나는 포스코건설의 코어이다.
우리가 포스코건설의 핵심을 잊지 않고
나는
나는
나는 포스코건설의
포스코건설의 Real
포스코건설의
Real value.
Real value.
Real value입니다.
Real value입니다.